안녕하세요. 세종리브부동산 최수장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곳이요, 세종시 고운동 한옥마을 단독주택지고요. 세종시 유일의 한옥 특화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요, 여기는 근생상가가 들어올 부지가 되고요. 나머지 부분이 단독주택지가 되겠습니다. 두 곳 합쳐가지고 약 50가구 정도 건축하는 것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를 간단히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왼쪽에 있는 이 건물이요, 헤이물 카페라고 세종에서 검색어 1위인 그런 카페가 되겠습니다. 장사가 아주 잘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좀 늦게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여기가 베이커리 카페가 되겠습니다. 이 두 곳에서 차나 빵을 먹고 이 단지를 이렇게 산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그런 특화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는 요 산하고 요 오른쪽에 지금 공사 중인 공원 공사 중인데요. 여기가 고운뜰 공원입니다. 10만 평이 되겠고요. 뒤까지 산책로라든가 운동시설이 잘 돼 있고요. 이 오른쪽 요 끝에 보이는 여기는 세종시립도서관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인근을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곳이 한옥마을이고요. 왼쪽에 10만 평 고운뜰 공원이 보이고 있고요. 원래 여기가 이제 뭐 놀이기구 같은 것도 있고 잔디광장도 있었는데 지금 크게 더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저 멀리 보이는 여기가 온빛초이고요. 그 앞이 유려평 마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요 상가들이 많죠. 여기가 고운동 핵심 상가가 되겠습니다. 세종시립도서관이 바로 앞에 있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저 멀리 보이는 아름동 상가에도 대형 상가들이 많은데요. 스벅도 들어와 있고 학원가들이 잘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도로 지나가는 데가 있죠. 여기가 순환도로입니다. 여기에 보조 BRT도 지나가서 교통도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세종시 한옥마을 급매물 3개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매물을 소개하기 전에 우선 올해 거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25년 지금까지 2개 필지가 거래가 완료가 됐습니다. 하나는 고운동 2172번지인데요. 입지는 여기가 되겠고요. 특징을 보면은 여기가 이제 공원인데 공원이 좁지만 이렇게 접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클러스터형이라고 해서 주차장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주차장 부지입니다. 여기가 한 5개 정도 잘려 있는데요. 한 개당 4평씩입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이제 매매 면적에 들어갔습니다. 전용 대지는 294제곱 89평이었고요. 주차 4평에서 매매가 4억 5천에 거래가 완료가 됐습니다. 두 번째 거래 완료된 매물은요, 여기입니다. 특징은요, 이 옆에처럼 2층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다는 거 하고요. 여기가 이제 정자가 있는데 정자 옆에 이렇게 공원입니다. 이 공원에 접해 있다는 거 하고요. 또 앞쪽이 공공 주차 부지인데요. 거기가 막힘이 없이 트여 있어서 아주 좋은 입지가 되겠습니다. 25년 4월에 거래가 됐고요. 전용 면적 88평이고요. 여기는 주차장 부지가 따로 별도로 없습니다. 2층 건축해서 주차장 부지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공공주차장 부지는 따로 배정되지 않았습니다. 위치를 보면은요. 대지는 290제곱 88평이고 매매는 4억 2,500에 거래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세종시 한옥마을에 나와 있는 가장 저렴한 3개의 매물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첫 번째 매물은 기존에 나와 있던 매물이고요. 두 번째하고 세 번째가 새로 나온 매물인데요. 두세 번째 매물이 가격도 저렴하지만 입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매물 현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운동 2137번이고요. 위치는 여기입니다. 많이 보셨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대지는 89평이고요. 매매가는 4억 5천입니다. 조율 가능하고요. 특징은요, 여기 10만 평 고운뜰공원 바로 산 아래 밑에 있고, 그 사이에 3, 4m짜리 시유지 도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2층 건축이 가능하다는 거하고 1층에 벙커 주차장 2대를 놓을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매물은요, 한옥마을 택지 중에서 지대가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그런 택지가 되겠습니다. 고운동 2134번지고요. 대지는 86평이고 주차장 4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가는 4억 7천이고 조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특징을 보시면은 시유지 도로가 뒤에 있다는 것도 특징이 되겠고요. 또 이렇게 돌아가면서 좁지만 공원이 이렇게 토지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집과 이격거리도 좀 있고요. 앞에 있는 도로하고도 이격거리가 좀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프라이빗한 그런 택지가 되겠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이겁니다. 토지 모습인데요. 차 타고 와서 이렇게 이제 가서 주차를 할 텐데요. 요 높이가 상당합니다. 상당해서 억지로 보려고 하지 않는 이상은 집을 졌을 때 내부가 들여다 보일 일이 없어서 사생활 보호가 되는 그런 프라이빗한 입지가 되겠고, 지대가 높아가지고 조망권이 확보된다는 그런 장점이 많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토지는요, 요 주택 앞에 있는 요 토지가 되겠는데요. 경계를 보시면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고운동 2128번지고요. 전용은 대지 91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부지가 4평이 있고요. 매매가는 4억 7천이고 이것도 조율 가능합니다. 이것도 특징이 뭐냐면요. 여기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이제 도로를 통해서 와서 이렇게 이제 주차하러 올라갈 텐데요. 직접 가보시면 이 폭이 한 5, 6m는 됩니다. 그래서 뭐 차를 타고 가든 걸어서 가든 이 위에 있는 토지가 전혀 보이질 않아 가지고요. 집을 단층으로 졌을 때라 하더라도 절대 안이 들여다볼 일이 없는 가장 프라이빗한 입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요 세 개 보이시죠? 요게 요 집하고요. 그 다음에 요 택지 2128번지, 그 다음에 2134번지가 가지고 있는 주차장 부지입니다. 하나당 4평씩이 되겠습니다. 그래 각 집당 각각 4평씩 가지고 있는 세 필지가 되겠고요. 그 옆에는 직접 가보시면 나무가 심어져 있는 공원이 되겠습니다. 공원이 되겠고요. 이 뒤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유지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고운뜰 10만 평 공원이 이렇게 병풍처럼 받치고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기존 것은 많이 소개를 드렸는데요. 오늘 나온 이 매물과 이 매물은요, 지대도 높고 앞뒤로 다 트였고요. 주차할 수 있는 다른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서 상당히 선호도가 높은 그런 매물이었는데, 그간에는 가격이 굉장히 좀 비싸게 나왔었어요. 그래서 거래하기가 좀 힘들었는데 4억 7천 정도면은 최근에 거래된 거 사례를 보더라도 그런 필지에 비해서 상당히 좋은 입지이기 때문에 빠른 거래가 예상되니까요. 유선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드론 영상이 이어집니다.